행복지수 꼴찌, 행복하지 않아요. 나는 내 자신의 인생에 대해서 자신감이 없어요. 기쁨이 없어요. 이런 분노와 조절장치, 분노 조절장치가 절제하는 능력이 없어요. 이러면서 울퉁불퉁 짝짝 이러고 살았다면 그것을 우리가 어떻게 다 같이 좋은 곳을 향하여 선택할 수 있을까? 디자인해 갈 수 있을까? 그래서 행복이라고 하는 우리의 목표를 이룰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성품은 디자인이다. 행복은 선택이다. 이런 맥락으로 함께 나아가 보려고 합니다. 행복지수가 그렇게 그 우리나라가 낮아진 오이시디 국가 중에 최하위권이 됐던 이 연구 결과를 발표하면서 두 가지의 원인을 이야기했어요. 대한민국 아이들이 그 행복하지 않은 이유는 하나는 너무 일찍부터 비교감에 시달린다. 또 하나는 너무 일찍부터 열등감에 시달린다. 이 두 가지가 우리 아이들을 행복하지 못한 사람들로 만들어 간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비교감과 열등감은 누가 지는 거냐면 그 연구의 대상에서는 가정, 부모, 그리고 사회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 자녀가 행복하게 태어나서 행복한 인생으로 행복한 자기 인생길을 가야 되는데 그 아이를 담고 있는 가정에서 벌써부터 시작이 돼요. 애가 태어나면 비교감, 애가 태어나면 열등감. 너 빨리 해야지, 누구누구보다 못하면 어떡하니? 안 되지, 더 빨리 뛰어야 돼. 너는 왜 쟤보다 못하니? 막 이런 비교들이 이 아이의 행복을 뺏어가고 있는 원인이다. 근데 이게 가정에서뿐만이 아니라 전 사회적으로 이미 그렇게 조성이 돼 있어서 대한민국의 아이들은 이 사회 속에서 비교감과 열등감 때문에 시달리는 그런 존재가 되어버렸다는 거예요.